구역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주보를 참고하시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구역 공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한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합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1세기 이스라엘 사람 중에는 율법을 자유롭게 해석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으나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설교문에서 그 답을 찾아보시라. 하나님의 말씀만 쫓아가는 근본주의 신자요 학자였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사울의 다메섹 체험으로 변화된 예수님의 인식은 무엇인가요? 다메섹 체험 전과 체험 후에 예수님에 대한 인식입니다. 전에는 예수는 하나님을 모독한 이단자요, 그의 죽음을 당연하게 여겼다. 그런데 다메섹 체험 후에는 예수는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요 구주이심을 깨닫게 되었다. 예. 다메섹 체험의 전과 후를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사울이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 부른 새 이름은 무엇인가요? 뭐지요? 설교문에서 바울이지. 바울. 사울은 옛 이름이고 바울은 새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4번입니다. 본문에 내 또는 나라고 하는 1인칭 대명사가 6번이나 이 한 절에 6번이나 1인칭 대명사가 반복이 되는데 구원 종교로서의 기독교 특징은 무엇인가요? 이것은 구원의 개인화를 말하는 겁니다. 개인주의라는 말이 아닙니다. 개인주의는 이기주의고 자기밖에 모르는 자기 중심의 사람이고, 개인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객관적인 사건을 내 것으로 만들어내는 것. 네, 바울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내는 거죠. 그걸 개인화라고 합니다. 개인화라고 하는 말은 아주 좋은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인가요? 2장 20절과 설교문에서 찾아보시라. 누구죠? 그리스도인은 누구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인가요? 그리스도와 함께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질문이네요. 그리스도인의 몸과 인격 안에는 누가 사시나요? 2장 20절에 누가 사시지요? 그리스도가 사십니다. 예. 자, 그 다음에 7번입니다. 오늘 설교문에서 옛사람의 죽음을 알려주는 두 사람의 비유는 누구인가요? 설교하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옛사람의 죽음을 알려주는 두 사람의 비유를 들었지요. 누구누구지요? 한 사람은 어거스틴이고 또 한 사람은 김익두고. 그 설교문에 다 나와 있다고. 예, 이해를 돕기 위하여서 어거스틴과 김익두의 이야기를 잠시 했지요. 예, 이 사람이 죽었다는 거지요. 이전에 내가 아니라는 말이지요. 자, 그 다음에 8번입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세 가지 조건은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세 가지 조건. 우리 설교문에 그 대지 세 개가 묻는 것이 바로 질문입니다. 첫째는 뭐지요? 구원의 개인화를 이룬 사람. 두 번째, 옛사람이 죽은 사람. 세 번째, 새로운 삶을 추구하는 사람. 우리 그 설교문에 그 대지 세 개가 등장을 하잖아요. 이 세 가지는 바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자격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구역 공부 문제 좋습니다. 좋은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아홉 번째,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설교문에 있는 문장입니다. 모든 사람이 무엇할지라도 다 구원받을지라도 여러분 개인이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지 않으면 무엇하게 된다? 홀로 버림을 당하게 됩니다. 이 중요한 진리를 가리켜 무엇이라고 합니까? 구원의 개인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집단적으로 받는 거 아닙니다. 개인 개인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이거는 개인이지요. 개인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안에서 성장한다고 할지라도 개인이 안 믿으면 홀로 버림받는다는 말이지. 두 사람이 함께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고 했잖아요.
두 사람이 쟁기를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 버림을 당한다. 개인화입니다. 개인화. 구원의 개인화. 두 번째 질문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누구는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그러니까 바울 개인만의 이야기는 아니라는 거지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모든 성도를 가리키는 말이지요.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다 주님과 함께 죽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자꾸 살아나요. 그럼 어떻게? 또 죽여야지. 그러니까 날마다 나는 죽노라. 바울의 표현이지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그래 죽었는데 자꾸 꿈틀꿈틀거리면 다시 이게, 응? 죽게 만들어야죠. 자, 그 다음에 또 설교문. 옛 사람이 죽어야 하나님 앞에 무엇하고? 평안하고. 옛 사람이 죽지 않으면 우리 평안 없습니다. 옛 사람이 죽어야 하나님 앞에 무엇하고? 평안하고. 그릇된 습관에 무엇되지 않습니다? 굴복되지 않습니다. 옛 사람이 죽어야 세상의 처세법에 무엇하지 않습니다? 굴복하지 않습니다. 옛 사람이 죽어야 두 주인을 무엇하지 않습니다? 섬기지 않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옛 사람, 내가 죽어야 된다 라는 말입니다. 내가 죽으면 평안하고, 응? 내가 죽으면은, 응? 두 주인을 섬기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자, 마지막에 또 설교문에 나오는 문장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역시 나는 무엇이다 라고 외쳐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외쳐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무엇했다? 죽었다 고 외쳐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무엇한다? 산다고 외쳐야 된다. 예, 그리스도인의 자격 세 가지였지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다. 내가 이제 사는 것은 내가 아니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겁니다. 자, 빈 공간 다 채웠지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받은 말씀 주보에 실렸는데 이 공과 내용을 가지고 우리 구역장님들이 인도하고 또 구역원들이 함께 다시 공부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구역에 이런 공부를 하는 이런 모임을 통하여서 교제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